레벨 70무 들어가라. <laughs> 시청자 레벨 30무 들어가라. 앉읍시다.
네, 모두 앉으시고 우리 모두 다 함께 신인님 감탄봉수 올립니다를 삼창하겠습니다. 시작!
안 들려. 안 들려, 안 들려. 아, 세 번째는 좀 들리네. <laughs>
네, 신인님의 성의 말씀 있으십니다.
작사도 잘했죠? 네. 그러니까 노래도 잘 불렀고 작사도 잘했고 박자도 잘 맞고 음정도 좋고 그러죠? 이렇게 네 가지를 내가 봤잖아. <laughs> 하나 보면 내가 좋은 심사위원이 아니야. 저 농계는 음정 박자 이거는 좀 <laughs> 그런데 또 인물이 또 받쳐주니까 실제 또 농계고 그래 안 그래? 그래서 세 가지가 통과돼 가지고 300무 들어갔고 저분은 500무를 들어갔어. 내가 아침에 노래 부르는 사람 500무 주는 거 봤나? 안 주지 잘. 그러니까 우리가 밥을 먹는 것도 밥 한 그릇을 이렇게 갖다 놨지. 그러면 이렇게 네 가지 심사를 해야 돼. 위장에 좋은 밥으로 먹어버리면 탄수화물이 많이 들어가. 그럴 수 있지? 술도 들어가게 돼 있어. 그렇잖아. 위장만 생각하면. 그러면 대장도 생각하고 또 밥을 먹어야 되겠지? 그러니까 대장은 느리게 씹는 걸 좋아해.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위장은 양을 위한 식사야. 대장은 질을 위한 식사야. 질. 그러니까 그것이 섬유질이 얼마 있으며 내 대장을 얼마나 원활하게 통과할 수 있는가. 요거를 생각해야 되겠지? 그러니까 노래 부르는 점수 매기는 거나 <laughs> 우리 밥 먹는 거 점수 매기는 게 똑같아. 네 가지 봐야 돼. 지금 두 가지 봤잖아. 양적인 거는 위에서 결정해야 돼. 질적인 거는 대장을 보고 먹어야 돼. 맞아, 맞아. 응? 탄수화물만 많이 먹으면 대장이 좋아할까?
아니요.
안 되지. 그러니까 대장도 좋아해야 되고 양도 맞아야 되잖아. 그런 걸 다 맞춰서 밥을 먹는 거야. 그럼 두 가지만 보면 됐나? 세 번째는 우리가 뭘로 제일 많이 죽어? 뇌. 뇌로 많이 죽잖아. 뇌가 좋아하는 또 식사를 해야 돼. 당이 너무 많이 들어가면 되나? 그러니까 뭐가 들어? 그는 뇌는 양. 위장은 양이지? 장은 질이지? 뇌는 뭘까? 정. 정. 우리의 에너지가 정이라고 그래. 정. 쌀미변에 풀을 청자. 뇌는 정의 식사를 해줘야 돼. 그러니까 밥을 먹으면서 막 쫓기면서 먹으면 되나? 안 되는 거야. 아무리 대장에 좋은 걸 먹고 위에 양이 일정하더라도 이 쫓기면서 마음을 불안하게 먹으면 안 되는 거야. 정, 안정되는 거. 그리고 조용한 그런 식사해야 되겠지? 예. 그게 이제 세 번째 통과해야 돼. 그러면 네 번째가 뭘까? 그 밥 먹는데 이렇게 네 가지 식사법을 한 방에 밥 먹으면서 적용해야 탈이 없는 거야. 자식들 앞에 뭐 화장실도 못 가고 또 못 알아보고 이렇게 있으면 되겠나? 안 되지. 그래서 이 정의 식사, 뇌를 생각하는 식사는 뇌 혈관에 좋아요. 알았지? 그 정에 대한 식사를 하려면 고기가 막 땡기겠지. 그럼 고기 많이 먹으면 이게 뇌 혈관이 나중에 잘못될 수 있잖아. 그 정의 식사도 위험한 거야. 조심해야 돼. 그러니까 위장, 대장 통과했다고 끝난 게 아니야. 뇌를 통과해야 돼. 알겠지? 네. 그러면 음식을 정갈하게 먹어야 되겠지? 네. 지방도 좀 적당히 뭐 이렇게 먹어야 되는 거야. 네. 너무 믹서기에 갈아가지고 영양분이 많은 걸 왕창 먹었다. 그럼 큰일 나는 거야. 간을 버려버려. 그러겠지? 네. 그래서 그 정자를 명심해야 돼. 쌀밑자변에 풀을 청자, 정. 그러니까 그럼 네 번째는 무슨 식사를 해야 되겠노? 영적인 식사를 해야 돼. 영. 그러니까 그거는 정신이지만은 정신할 때 정자가 그 정자야. 정신의 식사를 했어도 그거보다 더 한 수 높은 영의 식사를 해야 돼. 그게 뭐야?
아니, 우리 어머니는 말이야, 맨 말이야 보리밥에다가 누룽지만 먹고 맨날 부엌에 앉아서 반찬 김치 하나 가지고 밥을 먹었는데 내가 너무 밥상이 진수성찬이면 되겠나 안 되겠나? 안 되지. 포식을 하면 되겠나 안 되겠나? 그러니까 항상 조상, 고생하던 조상들 밥상을 염두해야 돼. 그래 안 그래? 우리 어머니는 부뚜막에 앉아서 누룽지만 먹고 그러고도 사셨는데 우리가 막 음식점에서 너무 잘 먹으면 되겠나? 가격도 좀 적당하게. 그러면 좀 있으면 남한테 논아주고 무료급식도 하고 이렇게 먹어야지. 지 입만 생각하면 영의 식사가 맞나? 지 주둥아리만 생각하면 영의 식사가 아니야. 돼지 식사지. 돼지 동물의 식사야. 알았지? 네. 그러면 영적인 식사는 뭐야? 검소하지? 간소하고, 그지? 분수에 맞게, 그지? 그런 식사를 하면 벌을 안 받아요. 그럼 네 혈관이 안 터져. 가서 그냥 돼지 삼겹살을 노다지 그냥 구워놓고 막 먹어라 먹어라. 그거는 천벌 받는 거예요. 알겠죠? 네. 그러니까 이 정의 식사 다음에 영의 식사는 서로 남의 걸, 남들이 식사, 우리 조상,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의 옛날 그 어려운 보릿고개, 알겠죠? 굉장히 보릿고개를 우리 조상들은 현명하게 넘겼어. 그러니까 우리가 영의 식사, 이 네 가지, 내가 방금 노래 부른 사람, 적, 박자 뭐 이런 거 다 점수 따지지? 네. 이와 같이 밥도 먹을 때 이 네 가지를 명심해야 돼. 그래서 한 가지만 빠져버려도 그 식사는 그 사람한테 해로워요. 알았죠? 네. 나는 요걸로 끝내고 우리 젊은이 질문.
신인 질문 드리겠습니다. 독감이 8년 만에 최대 유행이라고 합니다.
최대 유행이.
예, 신인님께 천사 축복 명패받아 전신갑주 입은 저희 콩나물들은 무사히 넘기겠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내심 불안할 것 같습니다. 독감을 예방하는 건강 습관이 궁금하고 독감 같은 유행 바이러스는 섭리 차원에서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도.
요것도 박자가 있어요. 독감이 왔을 때 예방하는 사람은 4등 인간이야. 4등 인간. <laughs> 맞아, 맞아. 독방에 걸려가지고 예방하는 사람은 3등이겠지. 그래, 안 그래? 독방에 걸린 사람은 2등이야. 근데 미리미리 일찍 자고 아까 이야기한 네 가지 음식 식사법을 적용하면서 공기를 제대로 흡입하면서 먹는 게 영의 식사라고 그랬지? 네. 영의 식사는 눈에 보이는 음식만 들어가는 게 아니야. 호흡도 들어가야 돼. 이 호흡은 우리의 영이 들어있어. 그래 안 그래? 숨 안 들어가면 죽는 거야. 아무리 밥을 잘 먹어도. 그러니까 적절히 호흡과 맞춰가면서 밥을 먹어야 이게 마지막 네 번째 영의 식사지. 이렇게 영의 식사는 남 생각도 해야 되고 공기도 집어넣어가면서 숨도 쉬어가면서 밥을 먹어야 돼.
그죠? 네. 그와 같이 지금 여기서 질문한 게 감기도, 감기가 적군이 쳐들어오기 전에 우리가 군대 뽑으면 되나? 평생 전쟁이 한번 날지 안 날지 모르는데 60만 대군을 뽑아가 돈을 1년에 50조씩을 날려. 그래 그래. 그러면 10년이면 그게 500조고 100년이면 5천조야. 그 많은 돈을 투입하면서도 언제나 대비하는 거예요. 그럼 전쟁이 매일 났나? 안 났잖아. 한 번 났다 이 말이야. 그걸 대비하고 우리는 준비하고 많은 사람이 고생을 하고 있는 거야. 밤을 새고 보초 서고. 그러죠? 네. 독감도 마찬가지. 우리 건강도 네 가지 식사하는 거 알았죠? 네. 그래서 영적인 식사는 호흡도 들어있어요. 네. 이 공간을 또 집어넣어야 된다 이 말이야. 그런데 우리의 질병도 병이 오기 전에 병을 마중하면 되나? 안 되는 거예요. 알았지? 네. 그러니까 이미 쌍둥이 빌딩이 딱 무너지니까 갑자기 엄마 아버지한테 전화가 막 오는 거야. 엄마, 나 1분 안에 죽을 것 같아. 이게 전화들이 오는 거야. 그러면 엄마들이, 아니 네가 지금 그 쌍둥이 빌딩에서 잘 근무하고 있는데, 아니 지금 여기가 폭격이 됐어. 이게 지금 흔들리는데 이게 아마 무너질 것 같아. 무너지면 내가 재가 될 것 같으니까 어머니 잘 있어요. 내가 그동안 불효해서 미안해요. 이런 전화가 수천 통이 걸려온 거야. 그 가족들 집에 엄마 아빠가 없으면 녹음이 자동으로 돼. 집에 와서 지금 막 똥 들면 쌍둥이 빌딩에 있는 우리 아들님이 전화가 왔네. 딱 보니까 엄마 나 1분 안에 죽을 거야. 엄마 그동안 죄송해. 효도 못해서 미안해. 어떤 남편은 여보 미안해. 당신 집에 없구만. 전화 내 했는데 안 되네. 나는 지금 1분 안에 죽어. 지금 무너져. 비행기 추락 전에도 이렇게 전화하는 사람이 있지? 그러니까 마누라가 그걸 딱 눌러보니까 자기 남편 목소리야. 그럼 이게 생명이 1분 남았을 때 우리가 하는 말은 미안하다는 말을 많이 해. 내가 그동안에 좀 사업 좀 덜 벌리고 당신하고 좀 놀러 다니고 좀 잘할 걸 가족하고, 이 내가 쓸데없는 일에 이렇게 뛰어다니고 뭐 수천억 벌겠다고 내가 이 빌딩에 맨날 앉아있는 거, 아, 내 정말 죄송해. 요렇게 후회하는 전화를 하는 거야. 그 마지막 대화들이야 그게. 여보 내가 그동안 쓸데없는 시간을 보냈어. 당신들하고 내가 같이 좀 지낼 걸. 나 지금 떠나는 중이 지금 숨 막혀. 지금 나는 죽어. 이렇게 나오는 이런 녹음이 많아요. 그래 안 그래? 네. 이 어리석은 사람들이야. 평소에 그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뭘 그렇게 말이야 썩어 없어질 걸 문드러질 걸 찾느라고 그렇게 뛰어다니면서 애들 한번 끌어안아 주지도 않고 돌아다니면서 그거 뭘 세상을 다 얻겠다고 그걸 샀노? 그래 안 그래? 그 위기에 딱 처하면은 자기 애, 가족 이 사람들이 얼마나 소중하다는 게 보여. 알겠죠? 감기 마찬가지야. 감기가 오기 전에 이 우리의 가족, 소중한 가족이 그만큼 소중하면 내가 남한테 신세 안 지게 해야지. 그러면 어떻게 돼? 밥 먹을 때마다 탐욕을 벗어나야 돼.
네.
알았지? 네. 우리가 탐할 때는, 응? 그래 안 그래? 욕망할 때 욕자는 마음심이 안 들어가. 탐욕할 때 욕자는 마음심이 안 들어가는데 마음심이 들어가는 욕자는 오욕에 들어가. 오욕. 오욕. 알았지? 네. 오욕에 식욕, 마음심이 들어가. 색욕, 마음심이 들어가. 그래 안 그래? 네. 수면욕, 제욕, 명예욕 전부 마음심이 욕자 밑에 붙어요. 그 왜 거기는 마음심이 붙냐? 본능적으로 누구나 가지고 있다 이거야. 이거를 그대로 살면은 칠장이야. 희노애락 애오욕이 계속 반복되는 거야. 그런데 이 욕자의 마음심을 딱 빼버리면 그거는 다른 사람이 좀 밥 잘 먹었으면 좋겠다. 그 욕자야. 내가 바란다는 거야, 순수하게. 내를 위한 본능의 욕구가 아니야. 식욕은 본능의 욕구야. 이거 통제해야 돼. 알았지? 이 본능의 욕구를 통제하면은 마음심자가 필요 없어. 욕망, 그건 괜찮은 거야. 그래, 안 그래? 그런데 식욕, 색욕, 제욕, 명욕, 수욕, 수면욕 이 다섯 가지는 마음심자가 붙어있기 때문에 우리의 근본 본능이야, 이거 본능. 그럼 이걸 고쳐야 이성, 본능은 감성이잖아. 이 감성을 이성으로 승화시키면 뭐가 돼? 희노애락 애오욕이?
사단.
사단이 되지. 측은지심, 수호지심, 사양지심, 시비지심. 사단으로 바꿔야 이게 이제 이성적인 인간이야. 알았지? 네. 남이 미워도 불쌍하게 봐야 돼. 내한테 막 욕을 하고 달라더니, 아, 그래도 불쌍하게 봐야 돼. 저가 옛날에 얼마나 남한테 못 배워서 시달렸으면 저럴까 하고 우리가 이해해야 되겠지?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본능을 고쳐야 돼. 알았지? 네. 이 오욕을 싹 고쳐가지고 성화시키면 남을 위한 욕심, 인류가 좀 잘 먹었으면 좋겠다, 인류가 전쟁 안 했으면 좋겠다, 이런 욕심은 나쁜 게 아니야. 네. 거기는 우리 본능이 아니란 말이야. 알았죠? 네. 자, 우리 여기 아까 질문한 거.
네, 신인님, 그럼 두 번째 질문이 이제 독감은 백궁 차원에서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뭐?
독감이라는 바이러스가 백궁 차원에서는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독감을 안 만들어 놨으면은 우리가 이 세상에 인류는 다 죽었어. 벌써 없어졌어. 알았죠? 네. 우리는 독감 바이러스를 백궁에서 만들어 가지고 다 지상에 넣어놓은 거야. 그러면 그 바이러스가 여러분들을 키우고 있는 거야. 독감이 있어. 우리 이빨에 충치라는 균을 우리가 만들어서 넣어놨어. 이것은 여러분이 양치만 안 하면 나와. 항상 본능적으로 붙어 있어. 어디가 숨어 있다가 양치를 안 하지 그러면 나와요. 이 충치균. 기르는 게 아니야. 그러면은 이빨이 썩지. 그러면 고통이 오지. 그런데 왜 그러면 충치균을 만들어 놨냐. 10년마다 이빨이 한 번씩 나오게 해주면 되잖아. 왜 두 번만 나오냐 이 말이야. 이거는 이를 청결하게 하라고 하는 거야. 알았지? 예. 이빨이 1년마다 나오면 누가 양치하겠어? 그럼 사람하고 대화를 못해요. 맨날 음식 내가 났어. 맞아, 맞아. 예. 그래서 우리가 이빨이 썩도록 해놓은 거야. 그래서 썩어본 놈은 양치할 거 아니야, 열심히. 알았지? 예. 감기도 마찬가지야. 예. 인간들이 위생관념이 생기게 한 게 감기야. 전염병. 예. 서양 사람들은 만나면 뽀뽀를 해. 인사가. 예. 그래가 페스트가 나와가지고 50%가 죽었어. 맞아, 맞아. 예. 그러니까 우리는 뽀뽀를 안 하니까 덜 죽지. 그 사람들은 만나면 뽀뽀를 해가지고 전염병이 확산돼가지고 많이 죽었잖아. 이와 같이 이 바이러스나 이런 병들은 우리에게 교훈을 주고 우리를 살아있게 해주는 거야. 그러니까 병과 우리는 서로 주고받아. 그래서 필요악이야. 필요악. 알았죠? 예. 이제 알겠죠? 예. 오케이. 재밌는가? 예. 아주 재밌는 이야기. 짤막하지만 안 온 사람은 못 듣는 거지? 예. 아, 영상이 있구나. <laughs> 우리끼리 속당하게 하려고 했더니 안 되겠네. 자, 오늘 오신 분들 레벨 70무 들어가라! 이 영상 보는 시청자 30무 들어가라! 요금에도 벌써 오늘 레벨이 120무가 들어갔네. 60무를 70무를 두 번 이야기해서 뭐 140무가 들어갔어. 내 입에서 나가면 들어가는 거야. 오늘 신규 모셔온 분, 정연 가입한 분, 정연 소개한 분, 정연비 정액한 분, 오늘 한상차림 봉헌 한 분, 예물 올려, 레벨 30무 들어가라! 오늘 한상차림 봉헌 한 분, 예물 올린 분, 나눔은 꽃방울 열분, 축복 명패 건총한 무료급식 후원하신 분, 잡초법문 봉사자 레벨 10무 들어가라!
소다소 소육다시, 소언다행, 소육다체, 소당다과, 소식다정, 소위다욕.
왜 한 사람만 하고 있어? 다 같이 복장해서.
다면
소염다수 10가지 했지? 그거를 외울 때 노욕은 육당식의 번성염, 선호다소 소욕다시. 알겠죠? 적게 성질내고 성질내면은 뭐가 나와? 아드레날린. 알겠죠? 그러니까 적게 성질내야 선호다. 뭐요?
선호다소.
선호다소. 성질은 적게 내고 많이 웃어라. 소욕다시 욕심 적게 내고 많이 베풀어라. 소원다행 말은 적게 하고 행동을 많이 온 거라. 소당도 응? 소욕다체. 그러니까 고기는 적게 먹고 채소를 많이 먹어라. 소욕다체. 소당다와 단 거 적게 먹고 과일 많이 소식다정. 응? 소이다에 옷 적게 입고 목욕 많이 하고. 소성다보 소번다면 번뇌 적게 하고 잠은 충분히 자고.
잠은 충분히 소승다보.
소성다보 차 적게 타고 많이 걷고. 알았죠? 소금 적게 먹고 물 많이 먹고. 요 10가지를 항상 노욕은 육당식의 번성염 이렇게 외워야 돼. 한 자씩. 그러니까 외우기 쉬운 게 노욕은 늙을 노자라고 생각해. 늙은 노인은 욕심이 있어 없어? 노욕. 노욕은 고기 많이 먹는 거야. 고기 육자, 설탕 당자. 그래 안 그래? 늙은 노인은 고기와 단 걸 좋아한다. 요렇게 외워버리면 금방 다 외워버려. <laughs> 아, 그래 안 그래? 그리고 걷는 것도 싫어하고 자동차를 좋아하고 말이야. 타고 다니는 걸 좋아하고. 이게 안 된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노욕은 육당식의 번성염 딱 이러면은 아, 그 염증이 마지막에 생긴다. 요렇게. 그런 그따위로 하면은 염증이 생긴다. 이렇게 외워놔면 다음에 안 잊어버려. 응? 알았지? 헤매면 안 돼요. 오케이.